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시 문학동에 나와 있는데요. 자, 일단 오늘 보실 집 외관의 모습을 좀 보실게요. 자, 총 5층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2층부터 해서 두 세대씩 해서 총 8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층은 이렇게 주차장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실 특별할 것도 없는 집이긴 한데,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집은 이제 자녀 세대로 소개를 시켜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다. 자, 여기가 자녀 세대가 지금 두 개가 남았는데, 하나는 2억 4천대고요. 하나는 2억 3천대입니다. 근데 2억 3천대 집에 테라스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방 3개, 욕실 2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례대로 제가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서 만나뵈실게요. 잠깐만요. 자, 이제 실내로 올라왔고요. 함께 보고 계시는 매물은 302호 실매물로 만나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비춰드리는 공간이 거실의 모습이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3룸 기준에 가장 저렴한 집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작년에 오픈을 했던 현장인데 아직 이제 해약 세대예요. 예, 이제 계약이 다 됐다가 나간 거기 때문에 다시 튀어나온 거기 때문에 좀 저렴한 금액을 유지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런 집이라 보시면 되고요. 일단 지금 보시고 계신 집은 자, 2억 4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지금 거실의 모습을 바라보고 계시고요. 거실 천정에는 이렇게 우물형 천정이 되어 있는데 사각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곡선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유려한 모습을 좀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거실 통창 쪽을 향한 모습이고요. 천정을 보시면 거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공간하고 그리고 이 반대 공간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소파홀 공간하고 아트홀 공간하고 딱히 뭐 정해져 있는 포지션은 없습니다. 이제 굳이 말을 하자면 이쪽이 이제 아트홀 공간인데 좀 소파홀 공간이 작다 하시면 좀 바꿔 쓰셔도 상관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실 통창 쪽에서 주방 쪽을 향한 모습입니다. 자, 주방 쪽을 향해 가보실게요. 자, 일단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모두 고급 마루바닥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지금 영상이 좀 안 이쁘게 나오죠. 왜냐면 청소가 지금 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집을 계약을 하시면 청소는 아주 깨끗하게 정말 반딱반딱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게 해드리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주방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는 선호도가 가장 높은 디귿자형 주방을 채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상부나 하부 모두 화이트 톤의 주방창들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을 좀 보시자면, 자, 후드 시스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3구 전기 레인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좀 포인트가 좋은 것 같아요. 요게 이제 그 주방 쪽으로 해서 이렇게 폴리싱 타일을 촘촘하게 시공을 해 놓았는데, white and black에, white and black이 아니지. 보통 이제 black and white라고 하지. 자, black and white의 어떤 그런 인테리어적인 요소가 듬뿍 담겨져 있는 그런 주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 한쪽에는 냉장고 공간 2대짜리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에 양문형 냉장고 넣으시고요. 이쪽에 김치 냉장고 넣으시면 딱 맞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쪽도 좀 보셨고요. 제가 거실 약간 그 아트 공간을 제대로 소개를 안 시켜드렸는데, 보통 조금 얘보다 금액이 나가는 집을 가도 여기를 이제 인조 그 타일로 해놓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이제 오리지널 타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만 보면, 와, 여기만 보면 집이 비싸 보여. 자, 그 정도로 그 아트 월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이쪽이 자, 현관의 모습입니다. 현관은 그냥 집 사이즈에 딱 맞는 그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높이 신발장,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일괄 수동 스위치까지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3단 슬라이드 중문은 자, 이런 느낌으로 자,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공간을 좀 보실게요. 자, 현관 쪽에서 들어오셔서 바로 왼쪽을 보시면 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사이즈 훌륭합니다. 일단은 바닥 같은 경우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거울 겸용 쓸 수 있는 슬라이드 욕실 수납장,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랑 코너장 2개까지 넉넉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칫 잘못하면 좀 심심해 보일 수 있는데 톤을 이렇게 나눠놔서 욕실이 심심해 보이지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메인 욕실 보셨고, 자, 방을 좀 보러 가실게요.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이 방은 여기 집 같은 경우는 그 집 사이즈에 비해서, 사실 전용 면적 사이즈에 비해서 방들이 잘 빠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방 3개 모두 개인적으로 쓰시기에 괜찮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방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고급 마루바닥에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이 첫 번째 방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딸려져 있습니다. 자, 바닥의 모습 확인하시고요. 너무 이렇게 잡동사니를 좀 갖다 놨네요. 이거 다 치워드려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1등급 보일러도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에 세탁기를 놓고 쓰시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방 보셨고요.
자, 아트월 뒤쪽으로 해서 자, 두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방이 이제 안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역시 안방답게 사이즈가 굉장히 훌륭하고요. 그리고 거실과 마찬가지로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다른 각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 각도고요. 저기 구석에 어떤 자리가 있죠? 여기가 이제 안방 욕실 쪽인데 안방 욕실을 보시기 전에 자, 이 공간을 좀 보실게요. 안방 욕실 들어가는 쪽으로 이렇게 화장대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도 큼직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는데 뚜껑이 이제 달리겠죠. 이제 문짝이 이렇게 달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자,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이제 화장대를 따로 구입을 안 하셔도 되잖아요, 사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안쪽으로 자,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사이즈 괜찮네요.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 가끔 하죠. 이제 부부 두 분이 함께 목욕할 수 있다, 샤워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제가 가끔 장난으로 하는데 딱 그 정도 사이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정말로 안방 욕실 치고는 집 전체 사이즈에 비해서 잘 빠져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욕실 수납장, 거울 뭐 이런 기본적인 것도 시공이 되어져 있고 무엇보다 안방 욕실에는 이렇게 커다랗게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는 너무 잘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방의 모습까지 자, 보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방 모두 사이즈가 괜찮다고 제가 각 방별로 사이즈를 실측해서 영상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가장 자, 두 번째 방으로 보시면 돼요. 사실은 이제 안방 다음으로 큰 방. 네, 아까 처음 보셨던 방도 그렇게 작지 않았죠, 사실은. 자, 이렇게 사이즈 넉넉하게 나오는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셨는데 이 집이 사실 인기가 없어서 남은 건 아니고요. 계약이 다 되었다가 이제 어떤 사정으로 인해서 계약이 불발이 나서 해약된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포인트는 뭐냐면 현재 분양하고 있는 다른 현장들보다 저렴하다. 자, 2억 4천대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각 방이 사이즈가 괜찮다. 요걸 포인트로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